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신규 관심 종목들 삼성전자부터 동아쏘시오홀딩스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요때는 음봉 나왔지만 오늘은 좀 더 양봉 나오면서 지금 rsi가 과매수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올라오면서 확실하게 rsi가 과매수의 추세가 좀 더 유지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 지금 후행 스핀도 구름 위로 올라오고 캔들도 기준선 구름 위에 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대로 좀 더 상승 추세 유지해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도 뭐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이렇게 빠지는 듯 했지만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고 후행 스핀도 좀 구름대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는 것처럼 이 추세가 좀 더 유지돼 주기를 좀 기대해 보되, 빠지면서 뭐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뭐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더 양봉 서면서 rsi가 한 번 더 뭐 과매수로 들어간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도하신 분들이라 하실지라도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좀 신규로 좀 가져왔습니다. 요것, 요것도 요런 때는 좀 정찰병 정도 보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았나 싶되 지금 캔들이 먼저 구름대에 돌파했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더 올라가면서 후행 스핀도 구름대를 뚫고 나오는 움직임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도 한번 비중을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기아입니다. 기아도 지금 어제는 좀 기준선을 좀 깼으나 오늘은 다시 한번 더 기준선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좀 후행 스핀들이 좀 캔들들의 저항을 받으면서 살짝 좀 밀리지 않았나 싶되 이쪽 면은 좀 더 캔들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쪽 면을 통해서 좀 올라가면서 좀 캔들들의 돌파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캔들이 좀 구름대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구름들을 타고 올라가고 후행 스핀도 좀 이쪽 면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좀 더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요것도 후행 스핀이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그리고 더 올라가면서 요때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오늘 좀 갭하락 시작했지만 아직까지는 그대로 정찰병 유지 중인 상황입니다. 요것도 더 빠지면서 기준선도 이탈한다면 좀 더 뭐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아직은 좀 더 정찰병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도 좀 신규로 좀 가져왔습니다. 곧 요 이유는 좀 캔들들도 기준선의 지지를 좀 받고 있고 후행 스핀도 좀 캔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요대로 기준선 위에 있는 이상 좀 더 상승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기준선을 깨지 않는 이상은 좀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더 올라가면서 요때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온다면 요 자리에서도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어제 좀 정찰병 보낼 수 있는 종목 정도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캔들들이 기준선에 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요대로 지지받으면서 횡보하다가 좀 후행 스핀이 좀 캔들들의 좀 저항들을 뚫고 나오고 캔들도 좀 더 올라가면서 요런 때의 고점들을 좀 뚫고 더 상승한다면 그런 자리에서 한 번씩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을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정찰병 그대로 유지하고 후행 스핀이 캔들의 저항을 뚫고 나온다면 한 번 더 매수하고 그 뒤로 뭐 요런 때 고점 그리고 구름들 후행 스핀도 구름들을 돌파하는 자리들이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 한 번씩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깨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이것도 완전 매도를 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더 지지받으면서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스코입니다. 포스코도 좀 정찰병을 보낼 수 있는 종목 정도로 좀 영상을 올리고 나서 아직까지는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오늘 좀 잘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정찰병 마찬가지로 보낼 수 있지 않나 싶되 지금은 좀 후행 스핀이 지금 캔들들이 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양봉 서면서 후행 스핀이 캔들을 뚫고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그렇지 않고 뭐 저항받는다 할지라도 단기적으로 좀 빠졌다가 이쪽 면이 좀 캔들들의 저항이 좀 얇기 때문에 눌렸다가 캔들은 기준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면서 후행 스핀도 이쪽 면을 통해서 뚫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움직이든 아니면 바로 상승 나오면서 캔들의 저항을 뚫고 나오든 어느 식으로 흘러가든 캔들은 기준선의 지지를 받는 내에서 그리고 후행 스핀도 캔들을 저항을 뚫고 나오는 자리에서 좀 매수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신한금융지주입니다. 신한금융지주도 지금은 마찬가지로 정찰병 정도 보낼 수 있는 상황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좀 요런 때도 그렇고 요런 때도 그렇고 계속 좀 후행 스핀들이 캔들들의 좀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이나 뭐 좀 더 올라가면서 저항을 뚫고 올라온다면 이것도 좀 캔들은 기준선의 지지 그리고 후행 스핀은 캔들들의 지지를 받고 더 위로 올라갈 확률이 좀 더 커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좀 캔들이 기준선 위로 올라온 만큼 좀 더 상승해 주기를 기대해 보되 후행 스핀이 좀 캔들의 저항을 받고 빠지면서 캔들도 좀 빠지고 마찬가지로 기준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좀 횡보하다가 뭐 이런 면들을 뚫고 올라오거나 뭐 다른 면으로 뚫고 올라가는 자리들이 나온다면 뭐 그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뭐 그렇지 않더라도 아직까지는 좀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는 내에서는 정찰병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엘지생활건강입니다. 엘지생활건강도 아직까지는 그대로 좀 기준선들의 지지를 작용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더 횡보하다가 좀 후행 스핀들이 캔들의 저항들을 뚫고 올라오는 자리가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지금도 기준선 위에 있는 내에서는 충분히 정찰병 보낼 수 있는 수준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엔씨소프트입니다. 엔씨소프트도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쭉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대로 캔들 후행 스핀 다 구름대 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아 보이지 않나 싶고, 좀 더 올라가면서 요때 고점을 뚫고 가는 움직임 나온다면 요런 자리에서 비중 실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에스케이입니다. 에스케이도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지금 후행 스핀들이 구름들에 저항받으면서 좀 윗꼬리 달리고 빠지고 있으나 아직은 좀 캔들이 구름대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싶고, 이게 좀 더 빠지면서 후행 스핀이 요런 자리들의 캔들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캔들도 좀 더 빠지다가 기준선이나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서 좀 더 주가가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아직까지는 그대로 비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에이치엠엠입니다. 에이치엠엠도 지금까지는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일단 요것도 좀 캔들은 기준선 위에 있고 후행 스핀도 좀 캔들 위로 안착했기 때문에 스핀은 캔들의 지지, 캔들은 기준선의 지지를 받고 좀 횡보하면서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지금 이쪽 면이 좀 캔들들이 좀 하방으로 있기 때문에 캔들들이 좀 기준선 이탈 나오면서 빠지다가 후행 스핀이 캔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캔들이 상승하면서 기준선을 돌파하는 움직임도 뭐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뭐 아직까지는 좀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정찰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싶고, 요렇게 한번 눌렸다가 가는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요게 뭐 작은 일이고 이고 삼이 나오면서 요런 것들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 좀 비중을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그게 아니더라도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는 내에서는 그대로 정찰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 후행 스핀이 좀 구름대들이 좀 저항받으면서 좀 단기적으로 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뭐 아직까지는 캔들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좀 더 빠졌다가 기준선이나 뭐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얘도 후행 스핀이 아직은 좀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빠지다가 좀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올라가고 구름대들을 돌파하면서 좀 상승 나오고 캔들도 더 올라가면서 이런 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도 충분히 비중 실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하나금융입니다. 하나금융도 지금 정찰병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좀 후행 스핀들의 캔들들이 좀 저항받고 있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횡보하다가 좀 후행 스핀이 좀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나오는 자리가 생긴다면 그런 자리에서 뭐 매수 한 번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그렇지 않고 후행 스핀들이 저항받고 빠지면서 캔들도 이탈하고 캔들도 하락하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이것도 뭐 정찰병도 매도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정찰병 유지 가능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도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지금 후행 스핀들이 캔들들의 저항받고 있기 때문에 캔들이 위로 가기보다는 좀 눌리고 있긴 하지만 좀 더 요 안에서 좀 횡보하면서 후행 스핀들이 좀 캔들 저항 뚫고 그 뒤로 좀 빠지다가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나오는 시나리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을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도 뭐 아직까지는 그대로 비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요거는 좀 제 보유 종목 중에 하나고 지금은 살짝이긴 하지만 정찰병을 보내서 수익 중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더 상승 나오면서 요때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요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비중 실을 수 있지 않나 싶고, 더 올라가면서 구름 돌파 자리, 그리고 후행 스핀도 구름 돌파하는 그런 자리들에서 한 번, 한 번, 한 번 이런 식으로 비중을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요것도 이러한 시나리오와는 다르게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뭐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코스피를 지금은 상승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추세 유지하면서 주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요때는 기준선을 이탈하면서 요때 정찰병 보내신 분들이라 하실지라도 좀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왔지만 오늘은 또다시 돌파 나오면서 정찰병을 보낼 수 있는 상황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것도 기왕 기준선 위로 올라온 만큼 좀 더 상승하면서 기준선에 확실하게 안착 나와주기를 기대해보고, 그대로 좀 지지받으면서 횡보하다가 이쪽 면에 좀 구름이 좀 얇기 때문에 이쪽 면으로 좀 돌파하면서 구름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행 스핀도 좀 캔들과 구름들 밑에 있기 때문에 좀 측면으로 캔들 돌파하면서 좀 캔들들의 지지를 받고 좀 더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한국조선해양입니다. 한국조선해양도 뭐 아직까지는 그대로 정찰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뭐 기준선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정찰병 유지하고, 후행 스핀이 지금 캔들 저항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돌파가 나오는 자리가 나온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 한 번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뭐 아직은 그대로 정찰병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진칼입니다. 한진칼도 지금 충분히 좋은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이런 때는 정찰병, 그러나 캔들들이 구름 돌파하는 자리 추가 매수, 그리고 후행 스핀도 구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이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좋은 움직임 보이고 있지 않나 싶고, 지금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이기 때문에 이 뒤로 좀 단기적으로 좀 눌릴 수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캔들 구름 위에 있고 후행스핀도 구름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눌리더라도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런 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그런 위치에서 뭐 한 번씩 매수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뭐 그렇지 않고 쭉 올라간다 할지라도 좀 이러한 상승 추세에 몸을 맡겨서 한 번씩 더 매수하는 것도 뭐 괜찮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은 좀 요런 때 봤으면 보다 좋았을 것 같지만 좀 오늘 봤기 때문에 오늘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언제든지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더 올라가면서 요런 때 고점들, 요런 때 고점들, 요런 데 고점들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좀 비중을 실으면 되지 않을까 싶되, 지금은 좀 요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좀 박스권을 그리면서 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밀릴 수 있지만 조금 더 상승 나오면서 이러한 고점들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도 지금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물론 뭐 후행 스핀이 캔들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좀 횡보하고 있긴 하나 지금은 어찌됐든 캔들이 기준선 위에 안착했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좀 더 상승하면서 후행 스핀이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올라오는 자리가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좀 더 올라가면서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등등 이전에 있었던 좀 고점들을 한 번씩 돌파하는 움직임 나온다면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비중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오늘 좀 강한 움직임 보이면서 기준선 돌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정찰병 보낼 수 있지 않나 싶고, 좀 더 올라가면서 후행 스핀이 딱 이 캔들들의 저항들을 뚫고 올라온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찰병 보낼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후행 스핀이 캔들을 뚫는 자리, 그리고 캔들이 구름 뚫는 자리에서 좀 비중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아직은 좀 정찰병 보낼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충분히 좋은 움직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요런 때 말씀드리면서 정찰병 정도 말씀드렸고, 요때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정도 비중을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는 좀 돌파 나오고 빠졌지만 오늘은 다시 한 번 더 좀 상승 보이면서 확실한 돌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은 충분히 좋은 움직임 나왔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좀 더 양봉 나오면서 구름 돌파한다면 이것도 매수, 그리고 나서 후행 스핀도 구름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 기대해 보기로는 여기를 좀 단기적인 C로 보고 일과 이 이후에 이의 저점이 일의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상승하면서 삼 파가 일 파에 비해서 보다 더 좀 강력한 상승 나왔기 때문에 좀 조정 파동보다는 충격 파동에 대한 기대를 좀 걸어보고 좀 더 매수를 좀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대로 좀 올라가면서 주가 상승 나오고 그대로 좀 올라가면서 돌파, 돌파, 돌파 하는 움직임들 나올 때마다 비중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도 지금 괜찮은 움직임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좀 어제 정찰병을 보낼 수 있는 종목 정도 말씀드리면서 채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저는 좀 신규로 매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요때 고점을 좀 돌파했다가 좀 빠졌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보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캔들 구름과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지금 후행 스핀이 좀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가기보다는 좀 더 저항을 받고 뭐 눌렸다가 갈 가능성 있지만 좀 단기적인 일과 이로 보고 이대로 좀 더 상승 나오는 게 일단은 기대해보는 시나리오되, 뭐 그게 아니더라도 좀 눌리면서 기준선이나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것 또한 뭐 괜찮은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솔브레인 충분히 좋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아직까지는 그대로 비중 유지 중인 상황입니다. 이것도 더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또다시 비중 정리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전환선의 지지를 받고 있고 뭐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비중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도 마찬가지로 좀 기준선의 지지를 아직까지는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요때부터 해서 상승 이후에 충분히 뭐 조정이 나온다 해도 괜찮은 시나리오지 않나 싶고, 지금 후행 스핀이 좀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바로 가기보다는 좀 더 횡보하면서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되, 그러지 않고 빠지면서 이탈들 나온다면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더 지지받으면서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한유화입니다. 대한유화도 좀 정찰병 정도 보낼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린 상황인데 일단 오늘도 좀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캔들은 기준선 위에 있고 후행 스핀도 좀 캔들 위에 있기 때문에 이대로 좀 빠지기보다는 지지들을 받으면서 상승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충분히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좀 더 올라가면서 rsi가 확실하게 과매수로 들어가면서 상승세를 유지해 주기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스코 아이씨티입니다. 포스코 아이씨티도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좀 정찰병을 보낼 수 있는 종목 정도로 좀 말씀드렸으나 지금까지는 오늘까지는 좀 기준선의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듯 합니다. 이것도 상승 추세를 좀 유지 중이기 때문에 이대로 좀 더 올라가면서 후행 스핀이 좀 캔들들을 뚫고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여기가 진짜 C여서 일이 있고 이가 나오면서 좀 기준선 이탈할 수도 있고 횡보하면서 구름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좀 기준선 위로 돌파가 나온 만큼 좀 더 상승하면서 구름대 상단 같은 것들의 저항을 받고 빠지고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는 시나리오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포스코 아이씨티도 일단 기준선을 깨지지 않는 정도 내에서는 정찰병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동아쏘시오홀딩스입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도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은 기준선이 위에 있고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후행 스핀이 좀 구름대를 뚫기까지 단기적으로 좀 횡보하거나 빠지더라도 기준선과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기준선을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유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신규 관심 종목들 삼성전자부터 동아쏘시오홀딩스까지 좀 함께 보셨고, 좀 지수를 상방으로 보고 있는 만큼 주가들의 움직임도 괜찮아 보이는 것들이 조금씩 더 생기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물론 뭐 이게 기대에 의해서 좋아 보이는 것일 수도 있지만 뭐 기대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캔들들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구름을 돌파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은 기대와 무관하게 좀 주가의 상승 추세를 증명하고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은 좀 더 추세 유지하면서 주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